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빛나.
엄마입니다.
오늘은 속담 퀴즈를 해볼 건데요.
오늘은
아, 저희 아빠가 속담을 내주시면 저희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
첫 번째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
꿩 먹고
알 먹고.
도토리
키자기.
꼬리가 길면 꼬리가 길면
어?
밟힌다.
아, 밟힌다.
은별이 못 먹는 감
아작아작 먹다. <laughs>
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. 자, 빛나 미운 아이
떡 하나 더 준다.
믿는 도끼에 은별이 믿는 도끼에 발등이
뭘까요?
<laughs> 발등 찍힌다.
발등이 찍힌다. 그 다음에 빛나 바늘 가는데
실간다.
바늘도둑이
소, 소, 뭐였더라?
소 소도, 소 도둑된다.
음.
빛나 방귀 낀 놈이
성낸다.
은별이 배지장도 맞들면 배지장도 <laughs> 맞들면 <laughs> 아니야.
왜 나만 어려운 거 내는 거지? 응.
배지장도 맞들면 낫다. 어, 그 다음에 빛나 병 주고
약 준다.
은별이 보기 좋은 떡이 보기 좋은 떡이
더 작다?
<laughs> 먹기도 좋다.
먹기도 좋다.
응.
빛나 불난 집에
부채질한다.
은별이 세 살 버릇이
여든까지 간다.
빛나 소 잃고 소 잃고 소 잃고 외양간 외양 간다고?
네? 간다.
외양간 고친다.
아, 맞다.
은별이 아닌 땡 굴뚝에 아닌 땡 굴뚝에
불난다?
<laughs> 연기 날까.
응.
빛나 엎드려
연기가
절맞기.
은별이 우물안
개구리.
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
맞는다.
원숭이도 나무에서
나무에서 넘어질 때가 있다.
떨어질 때가 넘어질 때가
<laughs>
떨어진다.
아니에요.
빛나 작은 고추가
더 맵다.
어 은별이 지렁이도 밟으면
꿈틀한다.
빛나 천리길도
한 걸음부터.
은별이 콩 심은 데 콩나고
파심인데 판난다.
그래. 빛나 티끌 모아
태산.
은별이 하늘이 무너져도
솟아날 구멍이
있다. 빛나, 호랑이도 제 말하면.
온다.
그리고 은별이 가는 말이 고와야.
오는 말이 곱다.
빛나, 가는 편, 아, 가재는
개편.
어, 은별이 고래 싸움에.
새우 등 터진다.
자.
그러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
그러면 좋아요. 안녕.